워싱턴 수도권 지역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급락하고 있습니다. 디씨의 경우 한때 뉴욕과 더불어 가장 가파르게 환자 수가 늘었던 곳이지만 이제 인구 십만 명당 감염 사례가 오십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입원 환자 수도 지난 일주일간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동안 디씨는 폭발적으로 감염자 수가 늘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부활시키고 식당 등 영업장 이용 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요구하는 등 강도 높은 방역 지침을 시행해왔습니다. 긍정적인 신호에도 뮤리엘 바우저 디씨 시장은 아직은 경계를 늦출 때가 아니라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이월 이십팔일까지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메릴랜드도 인구 십만 명당 감염자 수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며 미국 내 어떤 주보다도 낮은 신규 감염자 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래리 호건 주지사는 지난 십이월 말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거세지자 삼십 일간의 주 비상사태를 선포한 바 있습니다. 메릴랜드주는 일월 초 하루 확진자 수가 십삼만 명까지 나왔지만 현재는 칠 일 평균 이천 명대를 유지하며 정점 대비 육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버지니아주도 이 주 전보다 신규 확진자가 육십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지니아주의 경우 디씨와 메릴랜드주에 비해서는 하락률이 낮지만 꾸준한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보건당국은 자체 조사를 통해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버지니아 주민들이 예방접종을 받은 주민들보다 입원율이 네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 전체의 신규 감염률도 삼십이 퍼센트 줄어들며 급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이 제일 먼저 시작됐던 뉴욕 등 인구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하락세가 두드러집니다. 신규 감염률이 여전히 늘고 있는 주도 있습니다. 이십여 개 주가 여기에 해당하는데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재확산이 비교적 늦게 시작된 주들입니다. 이 중 몬타나의 경우 지난 십사 일간 신규 확진자 수가 팔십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확산세가 거셌다가 다시 급락하고 있는 뉴욕과 워싱턴 디씨의 사례를 보면 이들 주들도 곧 정점을 찍고 하락세로 돌아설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